자, 이제 한번 해봅시다. 이제 여러분들이 궁금한 건 이제 시험 문제에 비열에 관련된 문제가 어떤 게 나오고 이런 걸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 비열에 관련된 예상 문제 한번 찝어볼게요. 우선 어떤 물질들과 어떤 비열이 주어질 수 있거든요. 자, 가장 대표적인 물질은 물입니다. 물. 여러분들 물, 우리 흔히 물이 비열을 기준을 1로 잡았어요. 우리가 1. 물의 비열은 1입니다. 무조건. 이건 외우세요. 이건 그냥 외우는 거 상식입니다. 물의 비열은 1이에요. 1. 이 1이라고 하는 게 의미하는 게 뭘까요? 비열이라는 것은 어떤 물질 1kg을 몇 도씨 올리는데 1도씨 올리는데 필요한 열량이다. 근데 그게 1이라 라고 하는 거는 1kg을 1도씨 올리는데 얼마 필요하다? 얘는 몇 킬로칼로리가 지금 필요한 애다? 1kcal가 필요한 애다. 그래서 물의 비열은 1인 거예요. 알겠죠? 1도씨 올리는데 1 필요하다는 얘기죠. 자, 그 다음 물과 비교 가장 많이 되는 게 이제 식용유거든요. 여러분들 후라이팬에 식용유를 해보면 물보다 빨리 가열되는 걸 볼 수 있잖아요. 왜냐하면 식용유의 비열은요 0.4입니다. 0.4가 의미하는 건 뭘까요? 얘가 의미하는 거는 똑같은 온도를, 즉 얘도 1kg의 식용유를 1도씨 올리는데 얼만큼의 열이 필요하다? 얘는 0.4만큼 필요하다, 이 얘기입니다. 이해되죠? 자, 그러면 누가 더 적은 열로 빨리 올릴 수 있어요? 식용유란 얘기죠. 0.4밖에 안 되니까 이렇게 이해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뭐 나머지는 뭐 중요한 건 아니지만 뭐 철 같은 거 하나 넣어놓고 뭐 납 같은 거 하나 넣어놓읍시다, 여러분들. 철이 0.11 정도 되고 납이 0.03입니다. 여러분 이거 외울 필요는 없어요. 나머지는 다 표로 주어질 거고, 여러분들이 꼭 외워야 될 거는 기준은 뭐다? 물이다. 물이 뭐가 된다? 기준이 된다. 요것만 기억을 일단 해주시고, 자, 문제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첫 번째 문제 유형 뭐냐? 자, 이겁니다. 첫 번째, 비열이 가장 큰 게 누구냐? 자, 요거는 쉽죠. 비열 가장 큰 거, 이거 쉽잖아. 뭐야? 물이죠, 물. 물. 물이다, 물. 요건 쉽게 할 수 있는 거고. 두 번째, 자, 이제 문제가 나옵니다. 자, 같은 같은 열을 가했을 때 온도 변화가 가장 큰 게 누구냐? 이제 이런 문제. 자, 이건 뭘 고르면 될까요? 자, 같은 열을 보냈는데 온도 변화가 빨리 된다. 자, 비열의 특징이 뭐예요? 비열은 같은 온도만큼 올리는데, 같은 온도 1도를 올리는데 필요한 열량이라 그랬잖아. 그렇다면 이 필요한 열량이 작다는 얘기는 같은 열량을 줬을 때는 온도를 더 많이 올릴 수 있다는 얘기죠. 즉 여기에 담긴 뜻은 뭐냐면요. 이거 이해가 안 되는 사람은 그냥 외우도록 하세요. 비열이 작을수록, 그러니까 즉 이렇게 하지 말고 알아보기 쉽게, 비열이 작으면요 온도 변화는 큽니다. 자, 반대예요. 그러니까 비열이 작을수록 온도 변화가 큰 거예요, 여러분들. 왜냐? 필요한 열이 적다는 얘기니까. 필요한 열이 작으니까 빨리 올릴 수 있는 거예요, 온도를. 물론 다른 뭐 질량은 어때야 돼요? 질량이 일정할 때 얘기죠. 질량이 일정할 때 하는 얘기입니다. 어쨌든 온도 변화가 더 크다. 어떨수록? 비열이 작은 애일수록. 자, 그럼 여기서 지금 같은 열을 가했을 때 온도 변화가 가장 큰 애는 누구라고 할 수 있어요? 비열이 가장 작은 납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얘는 납이라고 할 수 있는 거지. 종이 났지만 계속 이어서 하겠습니다. 자, 3번. 자, 이제 이제 어떤 문제가 나올 거냐. 이번에는 또 같은 의미인데 같은 온도만큼 올릴 때 필요한 열의 양, 필요한 열의 양이 가장 큰 거, 뭐 이런 거 고르라는 거예요. 자, 이번에는 이거 2번하고 반대지만 의미는 똑같습니다. 같은 온도만큼 올려야 되는데 필요한 열의 양이 가장 큰 녀석이 누구냐? 자, 비열의 의미 자체가 뭐예요? 같은 온도만큼 올릴 때 필요한 열이 비열이잖아. 그러니까 이게 결국에 이 말은 무슨 말이냐? 비열이 큰 애를 골라라, 이 말하고 똑같은 거죠. 같은 온도만큼 올릴 때 필요한 열, 비열이 큰 애가 누구냐? 누구예요? 물이죠, 물. 이렇게 고르면 됩니다, 여러분들. 자, 이렇게 이제 유형이 나올 수 있고요. 그럼 두 번째 유형은 있는데 이건 공식에다 그대로 넣는 거예요. 공식. 자, 뭐냐면 아까 선생님이 뭐라고 그랬어요? Q는 기억하라고 그랬죠? 꼭. 뭐 기억하라고 그랬어요? Q는 시멘트 기억하라고 그랬죠? Q는 CMT 기억하라고 그랬죠? 자, Q는 뭐였어요? 그렇지, 열량이었고, C는 뭐였어요? 비열이었고, M은 뭐였어요? 질량이었고, 델타 T는 뭐였어요? 온도 뭐다?
변화다. 그래서 열량은 비열 곱하기 질량 곱하기 온도 변화로 구할 수 있다 그랬죠. 이 공식을 이용하는 문제들이 나옵니다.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자, 뭐 예를 들어서 10도씨에 식용유 뭐 500g을 뭐 50도씨로 올리는데 필요한 열량은 얼마냐? 자, 이거 구해라. 난감하죠. 여러분들 굉장히 많이 어려워하는 거예요. 10도씨의 식용유가 있었는데 얘 500g을, 자, 식용유가 있었는데 이 식용유 500g을 처음에는 10도씨였는데 가열해서, 그죠? 가열해서 몇 도로 만들어라? 50도로 만들어라. 그럼 뭐가 열이 필요할 거 아니에요. 이때 필요한 열량이 얼마냐 이 문제거든요. 자, 이때 공식 넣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뭘 기억해라? Q는 뭐? 시멘트. Q는 CMT 기억해라. 자, Q. 우리가 열량 이거 구하라는 거잖아. 자, 그럼 비열. 뭐에 비열해야 돼요? 식용유의 비열. 아까 식용유의 비열 얼마였어요? 0.4였잖아. 아, 비열 0.4였고 곱하기, 자, 질량 500g이네. 500 곱하기, 자, 온도 변화. 자, 10도씨에서 50도로 온도 변화 몇 도입니까? 40도만큼 올려야 되잖아요. 아, 40. 이렇게 해서 구하면 여러분들 얼마 나옵니까? 4, 20, 2, 4, 8. 8000, 그죠? 8000 나오죠? 선생님 다 8000 아닙니까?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하면 함정에 빠지는 거예요. 왜냐? 여기서 말하는 단위는요. 자, 열량의 단위가 만약에 킬로칼로리를 쓴다 그러면 여기 질량의 단위는 반드시 킬로그램으로 바꿔줘야 됩니다. 그램이면 칼로리, 킬로그램이면 킬로칼로리예요. 자, 그래서 500g을 뭘로 바꿔줘야 돼? 킬로그램으로 바꿔줘야 돼요. 그래서 얘는 500이 아니라 0.5 킬로그램으로 바꿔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곱하면 돼요. 그래서 5, 4, 22죠. 그럼 0.2, 2, 4, 8. 자, 얼마예요? 8 킬로칼로리 이렇게 구할 수가 있는 거죠. 할 수 있겠죠? 그 다음 한 가지 유형이 더 나오면은 뭐냐면 비열을 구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한테 마지막 유형이에요. 비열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비열을 구해라. 자, 문제는 이렇게 나와죠. 아, 질량이 뭐 5kg짜리인 어떤 물질이 있었다.
이 물질이 온도를 뭐 10도씨 높이는데 뭐 1000kcal의 열량이 필요했다. 비열을 구해라. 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들? 자, 생각해 볼까요? 자, 어떤 물질이 있는데 이 물질이 어떤 물질인지 모르는데 질량은 5kg이고요. 얘의 온도를 몇 도였는지 모르지만 얘의 온도를 10도씨만큼 올리려고 해. 그때 가열했겠죠. 이 가열할 때 들어간 열량이 얼마다? 1000이다. 1000kcal의 열을 가열해서 10도씨로 올렸다. 5kg짜리를. 그럼 이 물질은 이만큼 올라가는 이 물질의 비열은 얼마냐? 찾으라는 거거든요. 자, 이런 문제 나오면 공식 그냥 그대로 쓰는 겁니다. 뭐예요? Q는 CMT라고 했죠? Q는 시멘트 기억해라. 자, 필요한 열량 얼마였어요? 아, 1000kcal 필요했구나. 자, 비열 몰라요. 자, 질량 얼마였어요? 5kg이었고 온도 변화 10도씨. 그러면 이거 50이잖아. 1000을 50으로 나누면 되잖아요. 그러면 C는 얼마예요? 20이 되겠네. 단위는 킬로칼로리 per 킬로그램 도씨가 되겠네요. 이렇게 해서 구하면 되겠다. 자, 여러분들 비열 문제 유형은 이렇게 나옵니다. 다시 한번 객관식으로 나오면 이런 거, 요 비열의 표를 주고 특징 찾는 거, 그 다음에 공식을 이용해서 이런 문제를 푸는 거 나옵니다. 자, 시험 잘 보도록 하세요. 100% 나옵니다. 수고했어요.